어, 지금 여기는 아산에 있는 외암 민속마을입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민속마을처럼 이렇게 예, 돼 있는 곳이에요. 안녕하세요. 네, 가방 싸는 여자입니다. 아, 저는 지금 아산에 있는 외암 민속마을에 왔고요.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이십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런지 아니면 코로나 때문에 그랬는지 아직 이곳은 그래도 사람의 인적이 뜸하네요. 그리고 또 시간적으로도 좀 그래서 그런지 아주 조용히 혼자 마을을 잘 둘러보고 있습니다. 너무 좋네요. <laughs> 역시 네, 늦은 시간이든지 아주 이른 시간이든지 사람이 없을 때 방문해야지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그리 큰 규모는 아니지만 이렇게 마을을 조성하고 있어서 둘레둘레 옛날 돌담길이나 이런 초가집 그리고 나무 이런 것들이 참 아름답게 피어 있습니다. 네, 어, 보세요. 네, 좋죠. <laughs> 네, 계속 좀 둘러보고 또 보겠습니다. 네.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찍었는데 태양을 넣어야 되는지 안 넣어야 되는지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, 어, 네. 아무튼 이렇게 나왔습니다. 너무 어둡게 나온 것 같아요. 요거는 나중에 다시 사진으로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여기는 아산에 있고요. 그 민속촌처럼 옛날식 이런 지붕, 초가집 이런 것들이 이렇게 민속마을처럼 뭐 옛날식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네, 아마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. 네, 워낙 유명한 장소이다 보니까 다들 아실 것 같기는 한데요. 지금 사람들이 없어서 너무 좋아요. 네, 사람들도 없고 그리고 또 저녁 다, 다섯 시가 넘은 시간이고 어, 조용하고요. 어, 네, 정말 좋네요. <laughs> 사람이 없어서 조용히 혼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지금 뭐 영상도 찍고 뭐 이러고 있습니다. 네, 와.